자, 미래 과학기술의 집약체인 이 드론. 이 드론이 조만간 인류의 하늘을 장악할 날이 머지않은 것 같습니다. 이미 군사용 드론이 날아다니고 있고 농업용 드론이 돌아다니고 있습니다. 그리고 놀라운 건 미국에서는 이미 배달용 드론이 날아다니고 있다는 것이죠. 그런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과연 드론으로 배달을 제대로 할 수 있을까? 자, 그래서 이렇게 드론을 준비했습니다. 배달을 하면 또 엘리베이터를 타야 되잖아요. 근데 이 드론이 엘리베이터를 탈 수 있을지 직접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엘리베이터 문이 닫히고 엘리베이터 올라가는 중인데, 네, 비행기가 내려갔어요. 자, 저는 지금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요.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이유는 엘리베이터는 올라가기 때문에 가속이 되는데 드론은 가속되지 않기 때문입니다. 엘리베이터가 올라갈 때 사람의 눈에 드론이 떨어지는 것처럼 보이는 거죠. 자, 이제 구 층으로 가서 내려갈 거예요. 네, 내려가요. 이제 드론 올라갑니다. 저는 지금 아무것도 안 누르고 있습니다.
와,
저 미나니님이 조종을 잘 못하시는 건 아니에요?
지금 오 층인데 추락했어요. 엘리베이터가 움직일 때 드론 내부에서는 원래 고도를 유지하기 위해 센서가 작동합니다. 그래서 바닥이나 천장에 계속 부딪히게 되는 것이죠. 자, 그러면은 제가 가지고 있는 드론으로 직접 배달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저건 얼마짜리 드론입니까?
저거는 백사십만 원 정도 합니다.
백사십만 원?
예. 자, 이제 이 드론에다가 짜장면을 달고 한번 배달을 해볼게요.
짜장면 하나 주세요.
자, 이렇게 제가 짜장면을 준비했습니다. 이거를 드론에다가 달고 배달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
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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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어, 왜 왜 왜 왜 왜 왜?
이게
Oh my God!
이게 안 내려가는데?
Oh my God!
어, 잠깐 뒤로 오는데 다시 앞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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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으로.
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일단 신속 배달은 했는데 정확 배달이 안 됐네.
착륙장이 너무 작아서 좀 세밀하게 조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근데 다 식었겠다. <laughs>
자, 보십시오. 제가 이렇게 드론으로 짜장면을 배달했습니다. 조금만 더 있으면 이 드론으로 모든 음식들을 다 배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과학의 힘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?
와. 직접 배달 실험을 하는 모습 보니까 무척이나 신선했어요. 진짜 조만간 일가정 일 드론 시스템이 생겨서 언제든지 음식 배달을 시켜 먹을 수 있는 그런 날이 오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. 실제로도 많이 이용이 되고 있죠, 이런 식으로?
한국에서는 아직 법 때문에 할 수가 없는데 미국이나 뭐 유럽 쪽에서는 실험 중에 있습니다. 어떤 특정 지역을 그 규제를 풀고 그곳에서 드론들을 막 날리면서 실험하는 거죠.
좀 드론들이 많아져가지고 막 하늘에 드론이 엄청 많이 날아다니면 약간 벌떼 같은 느낌이 있지 않을까.
네. 그러니까 새로운 풍경이겠죠.
네.
드론이라는 뜻이 그 벌떼들이 날아가는 그 소리를 뜻하는 겁니다.
네. 아, 드론이? 어, 진짜?
드론.
어떻게 얻어 걸렸네? <laughs> 모르고 하나.
<laughs> 이거 근데 우체국 같은 데서 도입해도 좋을 것 같아요.
네, 아, 어, 그렇죠.
편지는 가벼우니까.
엄청 멀리 있는 곳, 그 오토바이나 트럭들이 갈 수 없는 곳에서는 네, 드론으로 일부 시행 중에는 있다고 합니다.
네. 어, 어. 어. 근데 그 드론 마지막 거 백사십만 원짜리 어떻게 해요? <laughs>
예, 완전 박살이 났는데 영 좋지 못하게 떨어졌어요.
예.
그런데 일단 수리는 다음 주에 일단 할 예정입니다.
어.
자, 이렇게 드론을 수리했습니다. 그렇다면 이 드론으로 또 어떤 실험을 할 수 있을까요? 여러분들의 많은 댓글 부탁합니다. 그리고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합니다.